평안하세요, 평안하세요, 평안하세요.
하나, 둘, 셋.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세요. 사랑해요.
콩콩콩콩 뛰고 있어요. 나의 작은 꿈이 뛰고 있어요. 콩콩콩콩 뛰고 있어요. 하나님의 큰 꿈도 뛰고 있어요. 하나님 내게 보여주신 꿈, 함께하고 이뤄준다 약속하신 꿈, 두렵고 떨려도 믿음으로 나아갈래요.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세요.
콩콩콩콩 뛰고 있어요. 나의 작은 꿈이 뛰고 있어요. 콩콩콩콩 뛰고 있어요. 하나님의 큰 꿈도 뛰고 있어요. 하나님 내게 보여주신 꿈, 함께하고 이뤄준다 약속하신 꿈, 두렵고 떨려도 믿음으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세요.
믿음으로 나아갈래요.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짝짝짝 예수님 두 손을 잡고 쿵쿵쿵 예수님 발걸음 따라 콩콩콩 내 마음 예수님 말씀을 향해 하하하 기쁨이 넘치는 내 삶 예수님과 함께. 짝짝짝 예수님 두 손을 잡고 쿵쿵쿵 예수님 발걸음 따라 콩콩콩 내 마음 예수님 말씀을 향해 하하하 기쁨이 넘치는 내 삶 예수님과 함께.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예수님 예수님 날마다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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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예수님, 예수님, 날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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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영원히 찬양해. 영원히 찬양해.
이제 내가
이제 내가 너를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너에게 내 백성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출애굽기 3장 10절 말씀.
출애굽기 3장 10절 말씀.
아멘.
아멘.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laughs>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친구들? 아, 이스라엘 사람들이 너무 힘들어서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하는 소리예요. 애굽 왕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힘든 일을 시키고 있거든요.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점점 많아지자 애굽의 왕 바로는 걱정이 됐어요. 혹시 전쟁이 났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른 나라 편이 되어서 애굽을 공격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 말이에요. 바로는 애굽의 군사들에게 명령을 내렸어요.
여봐라, 이 나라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힘든 일을 시켜라. 벽돌 굽는 것, 흙 나르는 것, 농사하는 것을 시켜라. 그리고 게으름을 피우면 채찍으로 혼내주어라.
이스라엘 사람들은 노예가 되어서 아침부터 밤까지 쉬지도 못하고 힘든 일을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께 울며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해줄 놀라운 계획을 세우셨어요. 하나님은 이것을 위해 모세를 부르기로 하셨어요. 이 사람이 바로 모세예요. 모세는 양들이 풀을 많이 먹을 수 있는 곳을 찾아다녔어요. 그런데 모세가 양들을 먹일 풀을 찾다가 아주 놀라운 것을 발견했네요. 떨기나무에 불이 붙어서 활활 타고 있는데 불이 붙어 있는데도 나무가 타지 않는 거예요. 모세는 너무 놀라서 떨기나무에 가까이 가려고 했어요. 그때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모세야, 모세야.
네, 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거기는 거룩한 땅이니 신발을 벗어라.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너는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라.
하나님, 저는 정말 부족해요. 말도 잘 못하고 너무 무섭고 겁납니다. 저는 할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무서워하는 모세에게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내가 도와줄 것이니 걱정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해낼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할 대장으로 모세를 부르셨어요. 무서워하는 모세에게 용기를 주시고 함께 하겠다고 약속까지 해주셨죠. 하나님은 우리 예쁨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해서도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신 것처럼 우리를 부르시면 우리는 뭐라고 대답할까요? 모세가 처음에 대답한 것처럼 하나님 무서워요, 겁나요, 저 못해요 이렇게 말해야 할까요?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세요. 그러니 우리는 무섭지 않아요. 무서워할 것이 전혀 없어요. 우리는 씩씩하게 네 하나님 아멘 하고 대답하기를 원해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 친구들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이루어 가시고 앞으로도 쭉 이루어 가실 거예요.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용기와 힘을 주시는 하나님께 언제나 감사하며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예쁨 유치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하나님께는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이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언제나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감사하며 용기 있게 살아가는 예쁨 유치부 친구들이 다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말씀 잘 들었나요? 그러면 오늘도 교회용 워크북을 준비해 주시고 간사님과 함께 공과하러 갑시다. 오늘도 공과 준비물이 있어요. 먼저 여기 할핀이에요. 이 할핀인데 친구들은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이거 할핀이라고 해요. 이렇게 할핀이랑 63페이지에 있는 13과 스티커예요. 간사님이 13과 스티커를 미리 떼가지고 여기 꽂아놨었어요. 63페이지에 있는 13과 스티커 그리고 할핀입니다. 자, 할핀이 없는 친구들은 이따가 간사님이랑 하나하나 같이 보면 되고, 할핀 있는 친구들은 간사님이랑 같이 활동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준비물 다 됐으면 공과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27페이지에 13과 모세를 부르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간사님이랑 공과 시작해볼 거예요. 자, 같이 읽어볼까요? 13과 모세를 부르셨어요. 하나님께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모세를 부르셨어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에 감사하며 감사 시간표를 만들어 보아요 라고 써져 있네요. 오늘 공과 시간엔 하나님의 계획에 감사하는 감사 시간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걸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 감사 화살표랑 시간표를 먼저 뜯어줘야 돼요. 친구들 지금까지 잘 뜯었으니까 지금도 한번 같이 뜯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시간표, 화살표, 감사 화살표. 조심조심 조심조심. 화살표는 조심조심 뜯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화살표는 이렇게 뜯어졌네.
자, 다 뜯었으면은 여기 있는 그림을 하나하나 같이 살펴볼까요? 자, 첫 번째 그림, 엄마 뱃속에 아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여기 두 번째 그림에는 아기가 방에 이렇게 장난감이랑 같이 누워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그림은 친구가 유치원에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네 번째 그림은 초등학생이 된 형 누나들인 것 같아요. 다섯 번째 그림은 중학생 그리고 고등학생이 되어서 교복을 입고 있는 언니 오빠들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여섯 번째 그림은 엄마, 아빠가 회사에 다니는 그런 엄마 아빠의 모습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모습은 아주 이쁘게 한복을 입고 있는 나이가 많으신 할머니 할아버지의 모습인 것 같아요. 이 그림들은 그냥 아기, 유치원, 초등학생 이렇게 따로따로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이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할머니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의 모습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과정마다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아까 준비한 13과 스티커, 이 여기 계획이라고 써져 있는 계획 스티커 보이나요? 그럼 이 계획 스티커를 여기 계획 붙이는 곳에 다 같이 붙여보도록 할게요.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며 붙여보도록 할게요.
붙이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친구들도 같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붙여보면 좋을 것 같아요. 원하는 색깔로 이쁘게 여기 이렇게 붙여주면 되고요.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에 감사하며 온전하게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스티커를 붙여보면 될 것 같아요.
스티커 다 붙였나요? 아까 간사님이 할핀을 준비해달라고 했었잖아요. 근데 간사님 전 집에 할핀이 없어요 하는 친구들은 간사님이 이렇게 연필 같은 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돌려볼 수도 있고요. 이렇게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손으로 하나하나 하나님의 계획에 이렇게 집중하며 돌려볼 수도 있어요. 근데 간사님은 아까 할핀을 준비했어서 할핀을 준비한 친구들을 위해서 할핀을 꽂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할핀은 날카로워요, 친구들. 그래서 되도록이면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봤으면 좋겠고, 먼저 하고 싶다, 제가 스스로 하고 싶어요 하는 친구는 간사님이 따라서 잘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아까 간사님은 미리 구멍을 떼었었는데 여기 중간에 보면은 이렇게 원래 구멍이 막혀져 있어요. 근데 여기는 동그라미를 떼주고 여기 가운데 있던 동그라미도 떼주면 여기 두 개의 동그라미가 생기죠. 가운데 뚫려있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면 시간표 동그라미 위에 감사 화살표 동그라미를 올리고 위에다가 할핀, 아까 준비한 할핀을 꽂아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꽂았으면 뒤로 돌려요. 뒤로 돌려서 이 두 갈래를 양쪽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돌리면 이렇게 화살표가 돌아가는 시간표가 완성이 되어요. 다 이렇게 할핀을 꽂아봤나요? 아니면 아까처럼 연필을 꽂거나 손으로 이렇게 잘 하고 있나요? 맞아요. 이렇게 하나님의 계획에 놀라움에 감사하는 우리 감사 시간표가 완성이 되었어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향한 멋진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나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에 감사하며 하나님 감사해요 라고 다 같이 외쳐보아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잘했어요. 오늘 한 주도 넘치는 감사의 기쁨으로 사는 친구들이 되어요. 안녕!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 잘 듣고 재미있게 공과도 했나요? 공과한 사진 또는 예배드리는 사진을 찍어서 선생님이나 전도사님에게 보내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